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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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장풍도 장풍인데 그, 야, 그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원펀맨 디펜스 나오는 거 아니야? 원펀맨 디펜스? 자이언트 한 마리 씨 원펀맨처럼 만들어 놓고 어, 마지막에 자이언트에다가 이름 사이타마 적어놓고 자이언트 한 마리가 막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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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오는데 갑자기 앞에서 타이탄 백 마리가 내가 일부러 강 건너에다 나와서 때리고 있는데 이러고 지나가다가 갑자기 타이탄 보더니 웍 하니까 타이탄 한 이십 마리 훅 사라지고 웍 하니까 한 열 마리 사라지고. 데미지 보니까 막 데미지 구천구백구십구 무조건 한방. 그런 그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아 진짜 개그지 같은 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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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아, 아, 아니, 어, 야, 내 발채 이 쓰글놈이? 야, 내 발채. 야, 이 쓰글놈아. 야, 이 쓰글놈아. 아, barrack은 나중에 자리 옮기면 돼요. 야, 이 쓰글놈아. 야, 이 쓰글놈아. 여기 위에가 어떻게 될지 내가 몰라가지고 함부로 못 올라가겠는데 이 위에는 뭘까? 곧 마계예요. 곧 마계고 자이언트 오백이 뮤턴트 이백? 에... 어디서?
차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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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뭐야? 아, 뭔데 이게? 오하라에 존재한 도서관 겸 고고학 연구소의 이름은? 전지의 나무. 야, 인생은 찍기 한 방이야. <laughs> 인생은 찍기 한 방이라고. 잘 찍으면 돼. 어... 아, 이거 안 되겠어. 안 되겠어. 맛은, 맛은 여기까지만 봐. 더 맛보면 오늘 못 잔다. 음. 아, 안 돼, 안 돼. 맛 여기까지만 봐. 더 맛보면 못 자, 못 자.
어? <laughs> 음. 스파클링은 미닛메이드 청포도 스파클링이 제일 맛있다고? 그건 본인 생각이죠. 탄산은 역시 펩시가 짱이지. 펩시보다 맛있는 탄산은 먹어본 적이 없어. 야, 펩시 먹어라, 펩시. 펩시가 이 세상 제일이야. 야, 펩시가 얼마나 맛있는데. 코카콜라요? 아이, 코카콜라는 조만간 펩시한테 그 자리를 뺏길 겁니다. 어? 코카콜라는 이제 지는 별이야. 어? <laughs> 어? 야, 펩시가 이씨. 어? 아니야? 아닌가? 나 좀, 나 좀 말실수했어? 사죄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유튜브에서 보고 계신 분이 그 어떤 방법으로도 도저히 이 이만 마리 자이언트를 막을 수가 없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시길래 나도 문득 궁금해진 거야. 문득 궁금해지면서 과연 좋아진 컴퓨터로 최상의 시장과 포즈 플레이와 모든 걸 다 했을 때 과연 중앙에서 이만 마리와 이만 마리 총 사만 마리를 막을 수 있을 것인가를 지금 테스트해보고 싶어가지고 해보고 있습니다. 과연 정말로 힘으로 막아질 것인가? 음, 정말로 이게 이론상으로라도 가능한 플레이인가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겨서 그걸 테스트하기 시작한 겁니다.
Good morning, sir.
음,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어, 정, 정지가 안.
고맙다. 천 원 잘 받을게. <laughs> 야, 야, 당연히 미션 실패지. 가능성이 있는 걸 얘기를 해. <laughs> 뭘 잘생기기, 잘생기기야. 바로 실패지. 야, 너 임마 수박에 줄 긋는다고 호박 되냐? 아, 아닌데, 잠깐만. 어? 아니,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되냐? 이게 뭔 개소리야, 씨.
뭔 개소리야!
야, 지금 당신 때문에 저는 정신적인 데미지를 많이 입었습니다. 지금 많이 피폐하고 정신적으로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해하세요. 야, 장난 아니야. 기다려봐. 조만간 나 결혼할지도 몰라.
뭔 개소리야!
<laughs> 어, 나 결혼하면 어떡하려고 그래. 하긴 결혼은 못할 것 같아. <laughs> 결혼은 못할 것 같긴 해. 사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결혼은 무슨 나와라 주고 결혼 같은 소리 하고. 방송 시간 보면 결혼할 시간이 일도 없대. 야, 씨. 야, 누가 그렇게 팩트로 때려. <laughs> 야, 씨. 어, 좀, 좀 돌려 때려. 야, 이씨. 누가, 씨. 야, 때려도 임마 가만히 서 있을 때 뒤통수를 때리던가. 누가 얼굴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얼굴을 빡빡 하고 때려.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빡빡.
하나 있게 해줄까?
음, 차에서 들을 때는 막 엄청 막 목소리 한, 한 단어 한 단어에 되게 설렜는데 또 이어폰으로 들으니까 느낌이 달라.
당분간 못 먹을 것 같아요. 그쵸? 위쪽 청소하고 거인 처리하고 오고 오고 오고.
음. 약간 약간 차 안에서 듣고 있으니까 옆에서 꼭 조수석에 누가 앉아있는 것 같아가지고 설레더라고. <laughs> 가자! 어! 어, 잠깐만! 어! 모랑님? <laughs> 모, 모랑님? 모랑님이야? <laughs> 어, 놀러 왔구나. <laughs> 어, 빡빡! 야, 이 스글로마! 야, 이 스글로마! 웨이브도 양이 엄청 많아요. 세 배인가 네 배인가. 하여튼 뭐 그런 느낌. 웨이브 양이 많습니다. 웨이브도 많고 기본으로 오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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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씨. 아. 아, 씨. 야, 야, 이거 어떻게, 이걸 어떻게 해. 어. 그냥. 웨이브도 양이 엄청 많아요.
자, 이거거든?
세 배인가 네 배인가.
어.
하여튼 뭐 그런 느낌. 웨이브 양이 많습니다.
어? 이 뒤에 내가 있나?
웨이브도 많고 기본으로 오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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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사거리가 스나급인데? 야, 씨. 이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요, 저 친구는. 음. <laughs> 어, 앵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부끄럽네요. 어, 십만 구독자가 뭐, 야, 되면은 공포게임이 뭐야? 어? 십만 되면은 그 뭐야, 그 송 하나 입고 강남 가서 춤춘다는 것도 해줄 수 있어.
뭔 개소리야!
야, 그것도 해줄 수 있겠다, 씨. 어? 십만을 찍을 수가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야, 십만 명이 <laughs> 십만 명이면요 전업 방송인이에요. 그 정도면. 인도네시아에 돈 주면은 가짜 구독자도. <laughs> 헛소리 하지마 임마. 아, 말이 씨가 된다고요? 아이, 아이, 아니, 아니야. 내가 이거는 절대, 절대 이, 있을 수가 없는 일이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에, 십만 구독자가 되면 그 공포게임 하겠습니다. 찐으로, 찐으로 원하는 거 하겠습니다. 뭐 한두 개 아니고 그냥 아예 그냥 all day로 그냥 풀 패키지로 해줄게. 그럴 일 없으니까. 그, 내가 스트리퍼까지는 <laughs> 스트리퍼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벗으라면 벗겠어요. 이십만 포인트로 벗으라면 벗겠어요. 근데 그 벗는, 벗는 부분을 좀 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많이 벗지 않게 해주세요. <laughs> 자, 다시 해봅시다. 이천사백, 삼천육백, 오천에 칠천이네요. 어,
A few moments later. A few inches later.
그러면 쭉 올라가는 거, 어, 두더지가 여기 위에 지금 보시면은 이 한 마리가 여기 위에 있잖아요. 석유 아래. 내가 아래를 누른다고 해서 두더지가 글로 가지는 않아. 어, 가네? 가는, 가는구나. 가, 가네? 잘, 잘 가네?
One eternity later.
이렇게 밀려가가지고 돈 만 팔천 원 벌어왔어. <laughs> 자, 주식 경매입니다, 여러분. 예? <laughs> 주식 경매예요. 자, 경매 시작합시다. 어? 야, 안 되겠구만. 이거 이렇게 해야겠구만. 어? 자, 어? 만 오천 달러! <laughs> 만 오천 달러 걸지! <laughs> 야, 더 없어? 내가 가져간다! 내가 가져간다! 야! 오예! <laughs> 나, 나 이제 나가? 어, 나 이제 나가요. 저 이제 나가요. 저 이제 나가요. <laughs> 나가요. 나갑니다. 나가요. 나갑니다. 나가요. 나갑니다. 나가요. 나갑니다. 나가요. 나가. 그리고!